햇살이 부드럽게 내리쬐던 어느 오후, 인기 가수 김용빈은 TS 샴푸 광고 촬영에 한창이었다. 반짝이는 조명과 분주히 움직이는 스태프들 속에서 그는 프로다운 미소로 카메라 앞에 섰다. 그러나 평온하던 현장은 단 몇 초 만에 아수라장으로 뒤바뀌었다. 촬영 도중 어디선가 갑자기 한 여성이 꽃다발을 들고 무대 위로 돌진해 들어온 것이다. 그녀의 손에는 붉은 장미가 가득했지만 표정은 긴장과 흥분이 뒤섞여 있었다. 순간 김용빈은 놀라움에 두 눈이 커지며 뒷걸음질 쳤고 스태프들은 당황한 채 우왕좌왕하기 시작했다. 사랑합니다, 김용빈 씨. 영장을 울린 그녀의 목소리는 현장을 단숨에 얼어붙게 만들었다. 그 순간 카메라와 조명이 모두 그녀를 향했고 광고 현장은 예기치 못한 돌발 사건으로 인해 큰 혼란에 휩싸였다. 과연 이 의문의 여성은 누구이며 왜 이런 충격적인 행동을 벌였을까? 그리고 김용빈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이제 모두의 시선은 이 사건의 전말에 쏠리고 있다. 광고 촬영장은 순간적으로 얼어붙었다. 평소 수십 명의 스태프들이 질서 있게 움직이던 공간은 여성의 돌발 행동으로 인해 한순간의 혼란에 빠졌다. 카메라 감독은 촬영을 멈추라는 손짓을 했고 조명팀은 반사적으로 장비를 내렸다. 컷, 컷, 뭐야 이게라는 외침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왔다. 김용빈의 얼어붙은 표정. 광고 모델로서 수많은 현장을 경험해온 김용빈조차 이번 상황은 감당하기 어려웠다. 그의 얼굴은 당혹과 놀라움으로 굳어졌고 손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팬미팅이나 콘서트 현장이라면 몰라도 광고 촬영장에서 누군가 무단으로 난입해 고백을 외친 것은 전례 없는 일이었기 때문이다. 특히 그녀가 들고 온 장미꽃다발은 단순한 선물이 아닌 무언가를 상징하는 듯 묘한 분위기를 풍겼다. 꽃잎 사이에 끼워진 작은 카드가 스태프들의 눈에 들어왔고 누군가는 속삭였다. 저거 그냥 팬이 아니야. 무언가 준비해 온 것 같은데? 스태프들의 긴박한 대응. 담당자는 즉시 달려와 여성을 제지하려 했지만 그녀는 잠시 눈물을 글썽이며 말을 이어갔다. 저는 단순한 팬이 아닙니다. 꼭 전해야 할 이야기가 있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순간 현장은 술렁였다. 광고 관계자들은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움직였지만 이미 수십 대 카메라와 휴대폰이 그녀를 포착하고 있었다. 일부 촬영 스태프는 본능적으로 현장을 찍었고 그 영상은 곧 SNS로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의문의 여성의 정체. 촬영장을 찾은 기자들 사이에서도 추측이 난무했다. 전 연인일 수도 있다. 열렬한 팬이겠지.
혹시 광고사 쪽과 관련된 인물 아니야 라는 소문이 빠르게 퍼졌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그녀의 정확한 정체를 알지 못했다. 단 하나 분명한 것은 그녀가 단순히 충동적으로 뛰어든 것이 아니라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한 듯한 태도를 보였다는 점이었다. 꽃다발, 카드, 그리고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 모두는 어떤 메시지를 전하려는 듯한 인상을 주었다. 현장의 공기, 그리고 김용빈의 반응. 스태프들이 그녀를 끌어내리려 하자 김용빈은 예상치 못한 행동을 보였다. 그는 손을 들어 제지하며 조용히 말했다. 잠시만요. 제가 직접 듣겠습니다. 순간 현장의 공기가 바뀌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그의 입술에 집중했다. 김용빈은 두 눈으로 여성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당신이 누구든 이유가 무엇이든 지금 여기서 이렇게까지 온 용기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 자리와 저를 지켜주는 분들을 위해 정식으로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하면서도 따뜻했다. 긴장으로 굳어있던 여성의 어깨가 그제야 약간 풀렸고 현장은 다시 숨을 고르기 시작했다. 촬영 이후의 파장. 이 사건은 단 몇 시간 만에 인터넷을 뜨겁게 달궜다. 꽃다발 고백녀 라는 별칭으로 불린 여성의 사진과 영상이 각종 커뮤니티에 퍼졌고 네티즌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그보다 더 드라마틱하다. 저 여자가 대체 누구길래 저런 용기를 냈지? 김용빈 반응 레전드네. 진짜 프로답다. 광고 관계자들은 난감한 상황에 빠졌지만 일부는 오히려 화제성이 광고 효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의견을 내놓았다. 반면 팬들 사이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다. 너무 위험하다. 이런 행동은 자제해야 한다. 는 지적이 이어진 것이다. 촬영 현장을 뒤흔든 돌발 사건은 결국 한 장의 꽃다발에서 시작해 모두의 가슴에 깊은 여운을 남겼다. 예상치 못한 고백 앞에서 순간 당황했지만 끝까지 침착함을 잃지 않고 상황을 수습한 김용빈의 태도는 오히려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냈다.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팬과 대중의 진심을 존중할 줄 아는 따뜻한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증명한 것이다. 한편 의문의 여성의 정체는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지만 그녀의 대담한 행동은 광고 촬영장을 넘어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파급력을 키우고 있다. 어떤 이들은 용기 있는 팬심의 표현이라 평가했고 또 다른 이들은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한 돌발 행동이라며 우려를 나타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날의 사건이 광고보다 더 드라마틱하게 대중의 뇌리에 각인되었다는 사실이다. TS 샴푸 촬영장은 단순한 광고 현장이 아니라 예측할 수 없는 인간적 드라마가 펼쳐진 무대로 남게 되었다.
결국 꽃다발과 함께 터져 나온 고백은 당혹과 혼란 속에서도 새로운 화제를 낳았고, 김용빈은 그 중심에서 또 한 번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게 되었다. 이날의 돌발 사건은 오랫동안 팬들과 네티즌들 사이에서 회자될 진정한 현장 아수라장의 순간이었다.